같이 말씀 나눌게요. 레위기 17장 11절 말씀 함께 봉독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레위기 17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자, 레위기 말씀을 본문으로 읽었죠. 지난주에 못 들으셨거나 지난주 기억 못 하시면 이게 갑자기 레위기네 이러실 수 있어요. 지난주 말씀에 예고를 했었죠. 어떤 말씀을 나눌 건지. 성결법전이라고 부르는 레위기 17장부터 26장까지의 말씀을 또 새로운 본문으로 나누겠다 말씀을 드렸고요. 성결법전은 법전이잖아요. 법인데, 하나님의 율법인데 성결은 거룩하다는 말. 그래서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향한 거룩하라는 율법이다. 그렇게 나눴었죠. 레위기 1장부터 16장까지는 제사장의 책이라면 17장부터 끝까지는 모든 백성이 거룩해야 된다는 법을 주시는 말씀이라고 했었죠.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는 말씀을 주셨다고 했고요. 자, 그 첫 번째 시간, 첫 번째 범위인 17장의 내용이고요. 오늘은 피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7장 말씀 내용 전체가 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피는 생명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쯤부터였을까요? 어쩌면 중학교쯤부터였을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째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됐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었다고요. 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방법밖에 없었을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없고 유일한 방법이 그것뿐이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셨습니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목사님들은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꼭 그 방법이었어야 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아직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런 의문들을 가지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의문이 들었었죠. 왜 아까 얘기했던 의문들이 들었었고, 그냥 어린 마음에 그랬던 것 같아요. 단순하게 우리 주님이 죽으셔야 하는 거는 왠지 슬프잖아요. 만화와 영화와 드라마의 해피엔딩의 결말은 주인공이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고 사는 거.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신 줄 알았지만 부활하셨다? 글쎄요. 그렇게만 말하기에는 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라는 방법을 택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었어요. 확실한 거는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가게 하신 것으로 구원의 일을 하셨다. 그것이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다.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오늘 찬양의 주제가 뭐라고 했었죠? 좀 전에 불렀던 찬양 선곡의 주제가 네 곡 다 피라는 단어, 보혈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고 했어요. 찬양에서의 피는 뭘 얘기하죠? 우리가 뭐 하다가 다치면 나는 그냥 피, 빨간 그 피를 얘기하나요? 아니요. 예수님의 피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예수님의 피는 곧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속죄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피를 뭐라고 부르죠? 보배로운 피라는 뜻으로 보혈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오늘 살펴볼 레위기 17장 말씀은 한 장 전체가 피에 대한 말씀이고요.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법입니다. 율법이란 말이에요. 2절에 보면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전하시는 그런 말로 되어 있어요. 요약해 볼게요. 17장 한 장 전체의 내용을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처음 나오는 얘기는요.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을 때는, 잡는다는 거 이렇게 도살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잡을 때는 꼭 성막으로 와서 잡고, 그러니까 회막이라고도 부르는 성막에 가서 잡고 화목제로 드리고 먹어야 된다. 화목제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부분은 기름과 피다. 여기에 피가 나오죠. 기름과 피를, 동물을 잡으면 나오는 기름과 피를 하나님의 몫으로 화목제물로 드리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요, 나눠 먹는 거예요. 그 전에는 어떻게 했는데요? 진 안에서도 잡고 진 밖에서도 잡고 광야에서도 잡고 여기저기서 잡았어요. 왜요? 성막이 없었으니까요. 성막이 생겨난 뒤에 성막을 만들고 나서는 이제 하나님이 법을 정해주시면서 이제부터는 전에는 아무 데서나 동물들을 잡아서 먹었지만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동물을 잡아서 먹으려면 성막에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기름과 피를 드리고 난 다음에 먹어라 라고 법을 주신 거예요. 이걸 지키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말씀은 죽는다는 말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추방당한다는 말로 들리기도 하죠. 어떤 쪽인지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광야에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추방당하면 거의 죽음하고 마찬가지일 거고요. 죽든지 살든지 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무리에서는 제외되는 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중에 거하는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의 내용인데 지금 세부 항목들이 좀 있죠. 또 나오는 내용이 피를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에 동물을 사냥을 하다가 동물의 피를 흘렸다면 땅에 흘렀겠죠? 그것을 흙으로 덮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이에요. 왜 그럴까요? 피를 함부로 다루지 말라는 거죠. 음식처럼 먹는다든가 땅에 막 흘려놓고 그냥 둔다든가 그러면 이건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피를. 피를 왜 함부로 대하지 말라 말씀하시나? 징그러우니까요. 그 이유를 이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의 이유는 꼭 그 성막으로 와서 잡아라, 화목제를 드리고 먹어라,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 그리고 피를 흘렸다면 흙으로 덮어라, 피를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이 모든 것들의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11절에요. 피는 곧 생명이기 때문이다. 동물의 피가 곧 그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생명에 피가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이해가 될 듯 안 될 듯 좀 명확하지가 않죠? 사람이든 어떤 다른 동물이든 그 상처에 의해서 죽게 된다면 피를 흘리죠. 죽음에는 거의 피를 흘리는 현상이 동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피가 곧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피가 곧 생명, 그러니까 피에 생명이 있으므로 다른 생명을 죽게 해서 피를 흘리는 것은 희생이 되는 것이고, 그 희생을 통해서 또 다른 생명이 그 고기를 먹음으로 힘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는 그런 의미들, 그런 상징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제사 드리지 않고 아까 그 성막에 가서 제사하고 먹으라고 했는데 그 제사 없이 그냥 수명이 다해서 그냥 자연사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동물들이 그냥 죽거나 아니면 들짐승에게 죽어서 이렇게 찢겨지거나 이런 고기들을 사람들이 먹을 수 있지요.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하나님 앞에 제사하지 않고 먹은 고기이기 때문에 그것은 부정하게 돼서, 부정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정결하게 깨끗하게 되는 예식을 해야죠. 정결례를 해야 돼요. 방법은요, 씻는 겁니다. 물로 씻고 옷도 빨고 그리고 나서 저녁 때까지 돼야 깨끗해지는 그런 말씀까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가 다 뭐 고기 먹는 얘기다, 제사에 대한 얘기다, 정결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는 피예요. 제가 이렇게 요약해 드리니까 한눈에 들어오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동물을 잡고 먹는데 제사를 하고 피를 하나님께 드리고 부정해졌다면 정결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 내용들 중간에 들어있는 뭐 때문이라고요? 피는 생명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이 피를 함부로 다루거나 하는 것을 금기로 정하신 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법의 의미가 뭘까요? 피에 대한 것일까요? 생명에 대한 것일까요? 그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왜 이런 법들을 주셨을까요? 피에 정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일까요? 그러면 피를 흘리면 죽고 그 피를 죽은 몸에 넣어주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죠. 우리는 순대도 먹고 선짓국도 먹습니다. 피로 만들었거나 피가 들어간 음식이죠. 그러면 순대나 선짓국을 먹는 건 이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에 어긋나는 것일까요? 이건 굉장히 논란이 많죠? 우리도 명확하지 않고 잘 모르겠어서 헷갈릴 때도 있고 이 얘기하면 먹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먹어도 됩니다. 뭐 시대가 달라졌고 이런 게 아니라 이 법을 그대로 적용해도 먹어도 됩니다. 왜요? 이 법은 누구에게 준 건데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법 그대로 해석을 한다고 해도 이스라엘 밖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밖에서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법의 대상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과 함께 거하는 사람들에 대한 법이니까 법의 적용 범위가 제한되어 있는 법인 거죠. 근데 이 법의 의미를 생각해 보는 건 또 다른 뜻이 있죠. 법의 정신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고 이스라엘 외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세계 어디에, 심지어 우주에 나가 있어도 이 법의 정신은 우리가 지킬 수 있지요. 순댓국을 먹느냐 안 먹느냐, 선짓국을 먹느냐 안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왜 이 법을 주셨느냐, 이걸 생각하고 그 의미를 찾아서 그것을 지키고 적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피에 생명이 있다는 것은 죽음이 피 흘림을 동반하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봐야 됩니다. 왜요? 상징이 아니라 정말 피에 생명이 있는 거 아닌가요? 우리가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서 검사하려고 피 뽑죠. 그럼 우리가 죽나요? 안 죽죠. 양이 적어서 안 죽는다고요? 그 좀 의미가 다른 것 같은데요. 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 피를 흘렸을 때는 흙으로 덮으라는 말씀. 왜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피를 아무렇게나 함부로 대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고요. 이 내용을 볼 땐 금지하는 것이죠. 금기사항입니다. 금기사항. 피를 곧 생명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방정식처럼 적용해 보면 피의 자리에 생명을 넣어보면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생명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 이런 말씀으로 적용할 수 있겠죠. 사람을 해치지 말라. 동물도 함부로 해치지 말라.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흉악한 범죄자 혹은 연쇄살인범의 경우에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느냐? 작은 동물들을 괴롭히고 죽이는 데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큰 죄가 되는 시작인 거예요. 아무리 작은 생명일지라도 말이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분이시다. 그 누구의, 그 어떤 생명이라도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분이시다. 그래서 생명을 함부로 하지 마라. 함부로 죽이지 마라. 아무것도 작은 것도 함부로 죽이지 마라. 그래서 피를 흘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와서 제사로 드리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구별해서 드리면서 그 고기를 먹으라. 그리고 그 먹는 고기가 그냥 당연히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생명인데, 귀한 것인데 희생해서 우리가 그것을 먹고 힘과 에너지를 얻는 것임을 기억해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와서 이걸 하라는 거죠. 아무 데서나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생명을 죽이는 일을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생명을 어디까지 볼까요? 종교에서 육식을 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살생이기 때문에 금한다고 하죠. 저는 그럴 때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식물들은, 곡식들은 생명이 아니란 말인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뭐 다른 생명을 해치지 않는다면 사람이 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죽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만큼의 섭취는 해야 돼요. 근데 그것이 당연한 것, 아무렇게나 함부로 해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고 그 생명의 희생을 통해서 내 생명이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할 때에만, 필요한 만큼만 하는 거죠. 재미로 동물들을 죽이고 사냥하는 것까지도 저는 적절하지 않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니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율법에 피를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네 하면서 순대나 선짓국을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먹으면 안 되는 건가 고민하는 것은 적절한 적용이 아니고요. 문자주의, 형식주의에 빠지는 겁니다. 순댓국, 선짓국 안 먹고 다른 생명들을 함부로 대한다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걸 먹더라도 생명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우리가 알고 따르며 지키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은 이스라엘 안에 적용된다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바깥이라도 하나님을 따르고 그 믿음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체성을 갖고 있다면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마라. 생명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라. 생명을 귀하게 여겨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겁니다. 중요한 대속의 원리가 여기서 나옵니다. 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어떻게 내 죄를 용서하는가 의문을 가졌었는데, 그게 그냥 신약에만 나오는 뜬금없이 떨어진 이야기가 아닌 거죠. 성경에 시작하는 지점에서부터 하나님은 생명의 귀함을 이야기하시면서 한 생명이 희생을 해서 다른 생명을 살린다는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제사의 원리가 나오는 겁니다. 제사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 부족함, 내 연약함, 나의 죄, 나의 부정함을 다른 동물, 제물을 대신 죽게 하고 그것을 제물로 드림으로써 내 대신 드려짐으로, 사실은 그게 그 동물을 죽이고 그것을 자르고 태워 드릴 때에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하는 의미, 행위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는, 깨끗해지는 예식을 하는 거죠. 이 제사법의 원리도 이 생명의 원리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또 이제 신약에 가서 예수님이 대속하심으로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내 죄를 용서하신다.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이 되셨다. 요 원리도 이 내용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했던 질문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피로 내 죄를 용서받아 구원받는 이 방법, 아까도 말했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인가? 성경이 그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다른 방법 하나도 없고 꼭 그 방법만 써야 된다? 아니에요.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성경이 그것을 명시적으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는지 없는지 명확하게 모르겠어요. 성경이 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 다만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은 생명을 희생을 통해서, 생명의 희생을 통해서 또 다른 생명을 살리는 것. 그 방법을 택하셨다. 우리가 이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고요. 성결법전으로 조금 더 이렇게 뒤로 줌아웃을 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성결법전의 첫 내용이죠. 17장이니까 이 성결법전의 처음 내용이 피와 생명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제사의 원리도 여기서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원리도 여기서 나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가장 근본적으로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전쟁을 해야 되겠습니까?
적이라고 죽여야 되겠습니까? 이건 신앙 앞에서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되는 일이에요. 너무 천진난만하게 죽이면 안 돼, 이럴 수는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방어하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내 가족을 해치고 죽이니까요. 그런 단순한 얘기가 아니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켜나갈 때 우리가 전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전쟁을 하는 권력들을 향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자는 거지요. 사람을 해치는 일이 지금보다 아마 이 성경의 초반인 이 고대에 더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 시대를 청동기 시대로 보거든요. 아브라함의 시대까지도 청동기 시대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보다 더 전쟁도 하고 사람도 많이 죽이고 동물들도 더 많이 사냥하고 막 그랬겠죠. 그런 사회에서 하나님은 생명에 대한 것 그리고 피에 대한 것을 금기로 법으로 정하셨고요. 그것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시작하도록 인도하시는 거예요. 성결법전이 뭐라고 했죠? 거룩하게 살라는 법이라고 얘기했죠. 그 중에 첫 번째로 나온 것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겨라. 이웃을 함부로 죽이지 마라. 동물들도 함부로 죽이지 마라. 이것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시작하라 라는 뜻으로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자, 현대사회는 살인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지요. 하지만 우리는요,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과 마음을, 심지어는 간접적으로 육체적인 생명을 죽게 만들기도 합니다. 살인과 다를 바 없습니다. 또 사회적인 불의로 사회가 나쁜 사회가 되어서 약한 사람을 죽게 하는 세상이기도 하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아 사는 사람들로서 우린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의 말은 무엇을 말해야 하고 우리는 이웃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하며 약한 사람을 죽게 만드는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것 좀 깊이 생각하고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답들을 찾고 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